별도의 연습 문제입니다. PSAT 문제죠. 옳은 것을 모두 고르라고 하죠. 자, 산식 예시되어 있습니다. 5일 이동평균 구하는 방식에 대한 설명이죠. 일별 주가의 합을 5로 나눈답니다. 자, 별도 페이지로 만들었습니다. 기역을 보겠습니다. 일별 주가는 거래일마다 상승하였다. 자, 전체 흐름을 보라는 얘기죠. 쭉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8일차 이 주가를 모르기 때문에 판단을 할 수 없죠. 자, 그러면 이 값은 어떻게 추정할 수 있겠느냐? 결국은 이 평균값을 이용하는 거죠. 자, 5일 이동 평균값이 7790입니다. 그러면 이 개별 주가 합을 5로 나눠서 계산했더니 그 값이 7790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값을 가지고 편차의 합은 제로다, 이 개념을 활용하는 겁니다. 자, 편차를 계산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70, 여기는 마이너스 10이죠. 여기는 30, 여기 40입니다. 편차의 합은 제로다. 그러면 상쇄시켜 보는 거죠. 자, 이렇게 이렇게 지울 수 있습니다. 남는 것은 마이너스 10이죠. 그러면 결국 여기에 플러스 10을 해줘야 편차의 합은 제로가 되겠죠. 자, 이렇게 더하면 이 값은 7800이죠. 그러면 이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상승했다 할 수 없죠. 이렇게 편차의 합은 제로, 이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죠. 니은을 보겠습니다. 5거래일 이후 5일 이동평균은 거래일마다 상승하였다. 자, 이번에는 이 값을 찾으라는 거죠. 자, 여기서는 이렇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값을 모르기 때문에 판단할 수 없고 역시 여기도 판단할 수 없죠. 그러면 이 값은 또 어떻게 찾을 거냐. 여기서는 가평균 그리고 편차의 합은 제로, 이 두 개의 개념을 활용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우선 가평균을 잡아 보겠습니다. 이 두 개의 중간을 가평균으로 잡아보는 거죠. 계산하기 쉽게. 자, 이 값은 이 5개의 평균이죠. 그러면 이것과 개별 주가 편차를 보는 겁니다. 마이너스 100 얼마죠? 32죠. 여기 마이너스 30입니다. 여기는 플러스 30이죠. 여기 플러스 70, 여기 플러스 80이죠. 그러면 이제 각각의 편차 합을 계산해 보는 거죠. 자, 여기 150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0이 남죠. 여기 상쇄시키면 20이 남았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가평균을 잡았을 때 데이터 이렇게 찍어봤더니 플러스 되는 게 더 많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가평균보다 이 평균 5로 나눈 평균을 더 올리라는 얘기죠. 그래서 7754가 평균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값을 구했기 때문에 이제 판단할 수 있죠. 맞습니다. 디귿. 자, 직전 거래일 대비 가장 많이 상승한 날, 이때 대비는 나눗셈이 아니라 뺄셈이죠. 가장 많이 차이가 나는 값은 두 개입니다. 그래서 100이죠. 맞습니다. 리을. 자, 두 개의 주가 차이값을 구해서는 판단하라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서 이 차이값, 이 차이값, 이 차이값, 우리가 이 값을 찾기 때문에 충분히 판단할 수 있죠. 그래서 맞습니다. 그러면 답은 5번이 되겠죠.